당황하십니다. 음, 너무 어렵습니다. 적금이 뭔지도 모르는데 연금까지 나오네요. 연금은 돈이 많은 사람이 은행에 묻어놓고 조금씩 이렇게 월 지급식으로 받는 거지.
아하.
예를 들어서 십억 있었다.
네.
십억을 딱 은행에 맡겨.
네.
어, 나 죽을 때까지 월 백만 원씩 줄 수 있나요? 그랬더니 안 돼요. 오십밖에 안 돼요. 그럼 다른 은행 가서 오십 줄 수 있나요? 좀 공, 공격적으로 해도 됩니다. 네, 백이십까지 됩니다. 딱 맡기고 이제 백이십씩. 응? 삼십 년 동안 주세요. 응, 그런 거지. 그게 연금인 거야. 오케이?
네.
그러니까 시드가 많아야 되는 거야. 시드가. 시드가 적으면 안 돼.
어.
시드가 많으려면 어떻게 집을 담보로 해야겠지. <laughs> 집, 마, 집 맡기고. 집 맡긴다고 해서 집을 나가야 되는 건 아니야. 살면서도 같이 가능하단 말이야. 응?
어.
왜냐면 죽으면 팔아서 이제 하면 되니까. 오케이.
네.
연금 개시. 돈 내고, 그 다음에 담보 잡고, 내년, 올해 말부터 줘라, 줘라. 그지?
네.
그래서 A, 그 다음에 이 년 뒤에 또 A만, A만 원 주고. <coughs> 그치? 일 년에 한 번씩 주면 안 되지. 다 써버리니까. 월 얼마씩 줘야지. 그래서 N년 뒤에 에이원 주고 이제 돈 다 쓰고 죽어야지 탁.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갑자기 얘가 암에 걸렸어. 두 달밖에 못 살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아, 그러면 나 다 땡겨서 주세요. 다 쓰고 줄게. 어? 해외여행이라도 가고 줄게. 어, 괜찮겠습니까? 그러다 와, 암 완치되면 어떡하죠? <laughs> 괜찮습니다. 한 달만 살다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에? 그런 문제가 되겠어. 아주 슬픈 문제네. 한꺼번에 받는다, 그지?
네.
그러면 X, 여기 P, 펜션이라고 P <coughs> 하면 어떻게 돼? 펜션 지금의 가치로 환산해야겠지.
네.
일 년 뒤에 받을 에이원은 지금으로 따지면 얼마입니까?
일 플러스 R로 할인해줘야지. 할인. 이걸 할인이라 그래.
할인.
그 다음 이 년 뒤에는 제곱이 되겠지, 이렇게. N년 뒤에는 일 플러스 N승으로 나누겠지. 이것은 무슨 비수열?
등비수열.
등비수열. 초항이 얼마? 이거. 공비가 얼마? 항이 몇 개? 이거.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거야. 분자분모 R 플러스 일 곱할 수 있어, 없어?
있죠.
음. 이게 답이 되겠죠, 고객님.